네, 안녕하십니까. 유튜버 한 번만 봐주시오. 배틀그라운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예, 모바일 게임으로 배틀그라운드가 나왔다고 하길래 나도 빠질 수 없잖아. 난 그래도 유튜버 크리에이터인데 빠질 수 없기 때문에 제가 배틀그라운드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디 빠르게 한번 가볼게요. 과연 진짜 모바일에서 PC게임에 관한 연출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연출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개인적으로 배틀그라운드 브론즈예요. 예. 자, 어디 한번 볼게요. 이거 뭐야? 소리가 너무 작은데? 야, 약간 PC랑 비슷한데 인원수가 조금 없네요. 인원수 52명, 53명, 54명. 100명 돼야지 하는 건가? 야, 그래도 내가 갤럭시 S6인데 돌아가네요. 갤럭시 S6. 오, 이렇게 오른쪽으로 이렇게 화면을 돌리니까 이렇게 화면이 조절이 됩니다. 맵이 너무 넓어서 이거 뭐 언제 다 잡냐? 한 판 하는데 시간 엄청 오래 걸리는 거 아니야? 아, 위에 똑같이 연출되어 있네요. 30, NE, 60, 75, 2. 인원수 100명 채워졌어. 야, 그래도 사람 많다. 가자! 지도 한번 눌러볼게. 오! 대박! 플러스? 와, 대박. 대박, 대박, 대박 사건. 플러스? 와. 그래도 나는 포치킨으로 가겠습니다. 포치킨. 약간 포치킨 느낌인데, 아, 스쿨 갈까? 스쿨? 뭐야. 아, 이거 뛰어내리기가 있네요. 아, 근데 이거 너무 힘들다. 지도 보는 거랑. 야, 미터수도 나와. 좀만 더, 좀만 더. 아, 포치킨 말고 약간 여기 갈게요, 그냥. 오, 뭐야. 화면 우측 캐릭터를 방향 조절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하면은 더 빨리 내려가신다고? 오케이. 낙하산 펼치기도 있네요. 하지만 낙하산은 여기 하얀 색깔에 도달했을 때 내리는 게 제일 좋습니다. 모바일 이거 약간 쓸 넘치는데 약간? 야, 모바일에서 이런 게 나왔어. 야, 진짜 대단한 거야, 우리나라. 야, 근데 화질이 약간 구리긴 하다. 근데 총싸움인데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내 실력 나올지 안, 내 실력이 안 나올 것 같아. 왜냐면 나는 약간 여포 스타일인데 이거는 약간 여포하기 조금 힘들 것 같은데? 약간 존버 스타일 같은데 이건 약간. 자, 한번 마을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거 문을 어떻게 여는 거냐? 아, 자동으로 열리네요. 아이템도 자동으로 먹어줘요, 여러분. 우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자동으로 다 되는데? 야, 약간 자동식이네.
오케이, 구급상자. 오, 가방 나이스. 야, 근데 좋은 건 없다. 안 사. 뭐야? 자동? 단발? 자동? 단발. 재장전. 하고, 점프. 오, 야, 아까 배틀그라운드와 진짜 비슷하게 만들었는데? 야, 오케이. 야, 일단, 홀로그램 하나 나왔네요. 홀로그램 먹어놔야지. 먹어놓고, 천천히 하자고. 없어. 발소리를 진짜 조심해야 돼요. 발소리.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가볼게요. 맵이 아, 어지러워. 근데. 아, 약간 어지러워요. 지금 하는데. 아, 예, 내가 그래서 배틀그라운드 잘 못해. 사실, 이거 터치하면 이게 무기가 바꿔집니다. 내가 배틀그라운드 못하는 게 뭐냐면, 약간 제가 멀미가 심해요. 그렇기 때문에 배틀그라운드를 못하는 겁니다. 자, 천천히. 야, 발소리 안 나오지? 자, 여기 열어서, 약간 이런 데에 뭔가 있어. 오, 오케이, 오케이! 옷, 옷! 워치, 블랙 셔츠. 까리한데? 오케이, 오케이. 지상도 속도를 증가시킨다. 필요 없죠. 자, 조용히 하고, 이제 애들 저기 나타날지 모르니까 조용히 하세요, 다들. 예, 녹화 방송이에요, 녹화 방송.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한 판 하는데 한 2, 30분 걸리겠는데요, 여러분? 하루에 한 판씩, 야, 하루에 한 개씩 올리기엔 너무 빡세다, 이건 진짜. 개팩트다. 자, 여기 들어가 볼게요. 자, 95명. 야, 지금 95명이야. 다, 뭐야, 누구야? 씨, 누구야? 야, 소리 좀 더 킬게요. 누구야? 누가 나 쐈는데? 내가 쏜 것 같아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점프. 아. 조절이 되네요. 높이 투척, 낮게 투척. 들어가. 와, 살려줘! 오, 내가 잡았어! 대박! 살려! 와, 나 잡았어, 진짜, 사람. 야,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야, 나 잡은 거 보였지? 야, 나 1kill 했다. 야, 대박, 대박, 대박! 나 1kill 했어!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먹어야지.
아, 단발 점사. 야, 대박이지 않아요, 여러분? 나 1kill 했어요. 야, 무빙 봤지? 방금 내 무빙처럼 하면 1kill 할 수 있어요. 여기, 한번. 이거 뭐야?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씨, 안 맞아, 안 맞아. 가자. 여포다, 여포. 아, 왜 안 나가죠? 오, 2kill, 2kill, nice, 2kill! 야, 나 2kill 했어요. 여러분, 나 2kill, 2kill, 2kill. 이거 해서, 여기 상자 보이시죠? 이거 누르면은 자동으로 먹어집니다. 약간 M4가 졸라나? 야, 레드 먹자. 아, 이거 눈에 튀어, 눈에 튀어, 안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약간, 붉은 악마 패션으로 가겠습니다. 붉은 악마. 나 근데 나 배틀그라운드 진짜 못하는데, 이건 좀 하네? 희한하네. 잠깐, 레드 존? 나 어딘데? 나 뭔데? 나 레드 존 아니야. 야, 가긴 가야 돼, 잠깐만. 아, 근데, 오, 홀로그램 먹었어. 홀로그램 먹으니까 이런 게 나오네요, 이런 거. 이런 거. 홀로그램 먹었어. 오른쪽에서 들리는데? 여기서? 저기다. 아, 이거 조준하기가 너무 힘들다.
내 쪽으로 왔다. 내 쪽으로 온 거 같은데? 나 2kill 했어요, 2kill. 지금. 야, 모바일에선 내가 왕이야. 아, 이건 가까이서 쏴야겠다. 이건 너무 힘들다. 너무 힘들어. 모바일에선 내가 왕이다, 진짜. 아, 그냥 알았어, 알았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떡해, 어떡해. 오, 3kill 나 있다! 여러분, 3kill 했어요. <laughs> 잠깐만, 야, 잠깐, 안. 저, 무서워, 무서워. 아, 왜 점프가 안 되냐고, 지금. 야, 잠깐, 일단 숨어있자. 숨어있자. 일단, 내가 어디로 가야지 좋을까요, 여러분? 일단 여기서 숨어있겠습니다. 여기서 일단, 그래서 숨어있고. 야, 3kill 실화냐? 나 배틀그라운드, 야, 나 PC에서 있죠, 여러분. 3kill 해본 적이 없어요, PC에서 했을 때. 야, 총소리 나왔죠, 지금. 아직 여기에 몇 명이 더 있어요, 지금. 와, 야, 계단을 올라와라. 야, 숨참기 같은 거 어떻게 하지? 예. 이거 뭐야? 어허, 이게 다 있네. 스코프. 스코프. 오케이. 오른쪽에서 들리는데, 오른쪽? 저기 있다. 아, 저 잡을 수 있었는데. 아, 미쳤다, 진짜. 나 죽었다. 쟤한테 죽겠다. 아, 왜 이렇게 레드 존이 많이 뜨냐? 나 저까지 가야 되는데. 존버가 아니라, 여러분. 아까 3명 잡았잖아. 3명 잡았는데 뭔 존버예요. 아, 녹화 방송이에요, 녹화 방송에. 존버가 아닙니다, 여러분.
뛰는 거 어떻게 뛰는 거. 조졌다. 와, 또 잡았어. 야, 야, 봤지? 나 존버 아니라니까? 여러분, 나 존버 아니라고. 아, 뭐야, 뭐야. 아, 잘못 먹었어, 뭐. 와, 지렸지? 여러분, 지리지 않았습니까? 나 이거 존나 잘한다, 진짜. 아, 예, 진짜 잘해요. 여기 한 명 더 있을 텐데. 야, 나 진짜 잘해. 지금 4kill이야, 4kill. 야, 4kill 진짜 대박. 야, 나 잘하면 치킨각인데, 이거? 여러분, 오늘 보시면 알겠지만 저 오늘 치킨 먹었거든요? 야, 이거 가야돼, 가야돼. 어떡해. 가야돼, 가야돼. 저 진짜 오늘 치킨 먹었는데, 진짜 배틀그라운드, 모바일 배틀그라운드에서 치킨 먹을 각입니다. 지금 여러분, 대단하지 않습니까? 야, 근데 한 판 하는데 시간 꽤 걸린다. 모바일 게임 치고는 이건 진짜 시간 너무 많이 걸린다. 뛰기, 뛰기 여기 있네. 어떻게 뛰는 거야? 아, 저까지 언제 가? 차 있어야 돼, 차. 와, 여러분 대단하지 않습니까? 와, 나 진짜, 나 오늘 처음인데, 모바일 배틀그라운드 처음인데 4kill 찍었어요. 와, 지렸다, 오졌다, 오졌다리 고맙디? 야, 고맙습니다, 여러분. 와. 야, 배틀그라운드 재밌다. 모바일로 하니까 난 너무 잘한다. 인정? 형님들, 좋아요, 구독 좀 눌러주세요. 막간을 위한 홍보. 아, 야, 매일 하루에 한 판씩 해야겠다. 이것도 재밌네, 컨텐츠로. 야, 클래스 있다. 59명인데 4kill 했다, 야. 야, 이제 집중하자고. 이제 거의, 오케이, 오케이. 여기 들어가면 집중해야 돼. 야, 지렸다리. 지렸다리. 레드 존 활성화. 오케이. 내 쪽 아니고요. 야, 나 요정도 클래스 있는 거 아니냐? 솔직히 모바일론? 야, 모바일에서 내가 왕자야, 배틀그라운드. 야, 이건 진짜 실화다. 야, 4kill. 와, 나 배틀그라운드 PC 버전에서 4kill 한 적이 없어요, 여러분. 뭐야. 총소리, 총소리. 숨어, 숨어. 차 있다, 하나. 아이, 레드.
어디서 나는 거야, 이 총소리는? 저쪽 집 같은데, 내 생각에. 집 아니면은 이쪽인데. 야, 가야 돼, 나. 근데 일어나. 뛰어야 돼, 뛰어야 돼, 지금. 저 차 타고 가야 돼, 차 타고. 야, 차 운전은 어떻게 하는 걸까? 똑같. 야, 근데 이거 뛰는 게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 뛰는 게. 걷고 있는 것 같아. 아, 망했다, 망했다. 잠깐. 저 차에 뭔가 함정이 있을지도 몰라. 아무도 없죠? 오케이. 차 내 거다, 나이다! 가자! 차 나이스, 나이스. 저 차 내 거다. 야, 야, 천천히 가자. 레드 존? 어디야? 오케이. 내 쪽에 무관해요. 빨리 빨리 가야 돼. 빨리, 시간 없어. 제발. 제발 차야. 차는 어떻게 타는 걸까? 운전. 아주 간단하네. 뭐야. 돌아야지. 왜 돌. 오, 뭐야, 뭐야. 빨리 가. 부스터 없어? 오, 야, 운전, 운전, 차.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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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오, 죽는 줄. 오, 야, 야, 살았어, 살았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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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운전하기 개빡세. 와. 어, 핸들이 고장난 것 같아요. 운전하기 빡세다. 야, 야, 근데, 오, 네! 야, 운전 무서워서 못하겠다. 야, 이렇게 잘했는데 죽을 순 없잖아, 내리기. 야, 이렇게 잘했는데 죽을 수 없잖아. 야, 그래도 레드 존까지 왔어. 아, 안전지대까지 왔어요. 안전지대. 자, 여기서 또 존버합시다. 44kill. 오케이. 44명 남았습니다, 지금. 여기서 이제 아이템을 구해야 돼요. 예. 제가 조끼가 지금 많이 망가져가지고 조끼 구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점프. 야, 근데 나 자동차 운전은 못하겠다, 진짜. 너무 무섭다. 야, 저거 나 지금 왜 무섭냐면 내가 지금 레전드 찍고 있어요. 지금 4kill. 치킨 먹을 각이에요, 지금. 아, 잠깐만, 나 다리 쥐났어요, 지금. 아, 다리 쥐. 잠깐 여기서 좀 안전지대에서 다리 쥐 좀 풀게요. 와, 다리 쥐났다. 잠깐만 누워있자. 오케이, 오케이. 저기 4탄, 4, 5탄, 5탄, 5탄. 왜 안 먹어줘? 왜 안 먹어줘? 앉아서 먹어야 돼? 아, 안 먹어줘요? 왜 안 먹어줘? 먹어야지. 아, 5탄 이거 어떻게. 아, 있다.
잠깐만요. 여기서 잠깐 다리 쥐 좀 풀자. 아, 다리 쥐. 다리 쥐났어. 아, 다리 쥐 좀 풀고 시작할게요. 아, 진짜. 아, 이거 다리 쥐가 나냐. 아, 이씨. 아빠 다리를 하고 있으니까 다리 쥐가 났어요. 아, 이제 좀 하자. 쥐 풀었으니까 let's get it 하겠습니다. 30명 남았네. 야, 제발 내 쪽에, 내 쪽에, 제발 내 쪽에. 움직이기 싫어, 움직이기 싫어. 다리 쥐난단 말이야, 움직이면. 과연? 조졌다. 차가 있어야지, 진짜 이거. 저까지 언제 뛰어가? 저까지 언제 뛰어가니? 와, 저까지 어떻게 뛰어가? 하... 아, 차 끌고 왔어야 되는데. 어디서 총소리가 나는 거야, 자꾸! 씨. 어디서 나는 거야? 차도 없는데, 지금. 아까 나 차 버린 데가 어느 쪽이었지? 아, 어쨌든 차 구하러 가야 돼. 지금 이 상태는 무리야. 차를 구해야 돼. 저기 있다. 오케이. 오케이, 헤드샷! Nice 6 kill. 와, 지렸다. 와. 나 진짜 역대급이야. 저기 차 있는데, 아. 일단 뛰자. 뛰어야 돼. 저까지 뛰어야 돼, 일단. 드링크 마시고. 야, 역대급인데, 나 6 kill이야. 야, 11명 남았어, 여러분. 나 진짜 이런 적 처음이야. 나 배틀그라운드 PC로는 나 이렇게 kill 한 적이 없어요, 지금. 와, 지렸다. 아, 근데 차 없이 어떻게 가지, 저기? 아, 차를 들고 오는 거였는데. 아, 여기 차고? 차고에 차가 있을라나? 야, 이거 치킨 각이다, 진짜. 와. 야, 진통제, 진통제. 아, 오케이, 오케이. 야, 가자. 뛰어야 되는데 뛰는 걸 모르겠네. 야, 좀 뛰어라, 임마, 새끼야.
뭐야, 어디야? 걸어가면 안 돼. 아, 나 이거 조랄사 할 것 같은데. 렉 걸렸다. 약간 아, 망했다. 이렇게 끝나? 이렇게 끝날 수 없어. 이렇게 끝날 순 없어. 아, 뛰자, 뛰자. 와, 이렇게 죽는다고? 와, 이렇게 죽어? 아, 차를 괜히 버렸다. 와, 진짜 억울하다. 이거 나 킬 진짜. 야, 좀 뛰어봐, 좀. 알았다고, 알았다고. 야, 잠깐만. 아유, 잠깐. 바다야, 거기다 엎친 데 덮친 격. 야, 이거 시간만 잘 끌면 1등인데, 이씨. 야, 잠깐만, 나 진짜 어딨어. 아, 차가 있어야지. 아, 차가 없어. 아, 진짜 이거 어이없다. 와, 진짜 이거 말도 안 돼. 6kill 했잖아. 잠깐, 이건 진짜 아니야. 진짜 님, 이거 진짜 아니에요. 야, 수력이 더 빨라. 와. 야, 뛰는 거 어떻게 해요? 야, 씨. 야, 야, 이거 어떻게 뛰는 거야? 잠깐만. 아, 잠깐만. 자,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나 끝까지 간다. 끝까지 간다. 아, 이거 끝까지 가야 돼. 혹시 몰라. 야, 야, top 10에 들었습니다. top 10에 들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top 10에 들었어요, 여러분. 이렇게 버티다가 잘하면 내가 1등각 아니야? 야, 저거 뭐야? 차 아니야? 저거? 약간 차다! 바위였네? 차 바위죠? 아, 나 이렇게 죽을 수 없어. 나는 이렇게 죽을 수 없어. 나는 이렇게 6kill까지 했는데 내가 이래서 배틀그라운드를 못하나봐. 약간 판단력이 진짜 거의 유치원생급입니다. 유치원생급 판단력. 와, 지렸어요. 와, 진짜 말도 안 되지, 이건. 야, 잠깐만, 이거 진짜 아니야. 야, 잠깐만, 여러분, 이거 어떡해, 어떡해. 아, 진짜 죽어. 야, 농담하는 거 아니야. 지금 나 진짜 화날래, 지금. 여러분, 너 진짜 저 화낼 것 같아요. 예, 욕 안 하면서 방송하려 했는데 욕 나오게 하는 게임이네요. 아, 이거 아니지. 차, 야, 차 나와야지. 아, 그 차 버리는 게 아니었어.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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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아니지. 6kill이야. 6kill. 나 배틀그라운드에서 6kill 처음 해봐. 아, 나 진짜 PC 배틀그라운드에서 6kill 처음 해봐. 아, 모바일 배틀그라운드에서. 아니, 나 PC에서는 5kill도 못해요, 여러분. 1kill도 못하는데. 여기서 레전드 찍었어요. 6kill 찍었는데 지금 이거 나 저까지만 들어가면 치킨 각입니다, 여러분. 제발 나에게 힘을 주세요. 제발. 좋아요, 구독 부탁.
아, 제발 힘을 주세요, 제발. 아, 이거 농담한 거고. 아, 제발, 제발, 좀만, 좀만. 야, 이거 왜 이렇게 못 뛰냐? 얘 뛰는 거 맞아, 이거? 안 뛰는 거 같아. 야, 망했다. 이거 끝났다. 게임 세스코다. 야, 잠깐, 이거 하나밖에 안 남았어. 야, 잠깐만. 6kill. 야, 6kill인데 6 생존자 6명! 클라스! 야, 제발, 제발, 제발. 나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잠깐만 먹고. 야, 차라리 싸우다 뒤지는 게 낫지. 이거 뭐야? 야, 차라리 싸우다 뒤지는 게, 아, 야, 이건 아니야, 진짜. 야, 게임에 못 매는 스타일 아닌데, 이건 진짜 아니다. 야, 좀 창피하다, 야. 제발, 제발. 야, 좀 뛰어봐, 야. 제발, 차만 있으면 돼. 차만. 차 빠르더라. 제발, 이 근처에 차가 있길. 잠깐만, 좀만, 안 돼, 안 돼, 안 돼. 더 이상 안 돼. 나 붕대밖에 없어. 더 이상 안 돼. 야, 더 이상 좁아지지 마. 야, 제발, 제발, 이건 아니지. 6kill 처음이라고, 6kill. 배틀그라운드 PC에서도 못한 6kill인데. 야, 이건 아니야. 정말, 진짜. 정말 아니야. 와, 진짜, 와, 진짜 걔 말도 안 된다. 제발 하늘이시여, 제발 차가 있길. 제발 이 언덕만 넘어가면 차 한 대가 있길. 제발 부탁합니다. 부탁합니다. 제발. 아, 아까 그 파밍 좀 빨리 할걸. 아, 약간 다리에 쥐만 안 났어도 지금 반쯤 왔을 텐데. 와, 아까 다리에 쥐 나가지고. 아, 허리가 아파 이제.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버틸 때까지 버티자. 버틸 때까지 버티자. 이건 아니야! 야, 근데 나 진짜 잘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와, 진짜 탈모예요, 탈모. 지금, 근데 이건 아니지. 아, 억울해. 여러분, 유튜버 한 번만 봐주셨습니다. 예. 모바일 배틀그라운드 랭킹 6위. 인정? 감사합니다. 아, 진짜 겁나 재밌어요.